응. 안녕하세요.
자, 표정. 자, 스마일. 자, 하나, 둘. 하나, 둘. 어, 미소 좋고요. 치아. 눈 감고 활짝. 어, 미소 좋고 신랑. 자, 오케이. 하나, 둘.
멋있다.
오케이. 그래, 표정.
아이고 예쁘네.
자, 은, 은은한 미소, 은은한 미소.
공주님이네 완전히.
은은한 미소. 활짝 하나, 둘. 부케 한 번. 자, 미소 하나, 둘. 좋아, 좋아. 자, 표정. 미소. 스마일. 잘했어.
귀가 너무 뜨거워요.
하나, 둘, 셋. 자, 그래, 하나, 둘. 더 손 귀엽게 어떻게 안 될까? 뭐 안 될까? 힘드나? 힘들어?
어, 그런 거 좋다, 좋다.
어, 좋아, 좋아. 거기, 어, 거기서 미소 한 번. 자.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아까 이렇게 살짝 뭐 만지는 거 있지 않아요? 어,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어, good. 자, 오케이. 거기서 눈 감고 치아 한 번. 신랑 또 신부님한테 뺨에 뽀뽀하듯이 들어가 봐요. 신부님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좋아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신랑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자, 신랑 활짝 좋아해요.
에?
화이트.
어머.
오, 화이트.
이쁘다, 여기.
신부님 카메라. 좋네요. 네.
응.
신랑님, 스마일. 하나, 둘. 자, 그리고 치아. 하나, 둘. 귀엽게 이렇게 마주보고 활짝.
이런 식으로.
아, 괜찮아. 아, 귀여워. 괜찮아, 그죠? 아, 좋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자.
아, 뒤집어 써도 괜찮아.
이렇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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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여, 여자의 그거 있지, 왜 각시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요? 어, 이거 안 되는데?
딴 거 아니면 그럴 것 같은데.
신부님, 자, 자기 손 보자.
이상하네. 아, 자기 쓰던 거야?
신랑 신부님 보자.
아.
아, 신부님은 손 보자. 미소. 활짝. 이 느낌이 나야 돼, 이 느낌.
그렇지. 아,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고정. 눈빛 살아있네.
예쁘다. 예뻐요, 신부님.
눈빛 살아있어. 잘해, 잘해.
꽃을 든 남자군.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나?
<laughs>
대박.
영상입니다.
약간 밑으로 흘려주고. 아, 분위기. 신랑 뺨에 뽀뽀. 신랑, 아, 눈 감고 좋아요.
아!
아, 하나, 둘, 셋. 신부 눈 감아야죠. 됐어, 됐어, 됐어. 내려가요.
어, 너무 예뻐요.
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좋아. 어, 뭐 표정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하나, 둘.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여기 한번. 자, 다시 갑니다. 자, 두 분 다 표정이 좋으니까 시간도 오래 안 걸리고. 마음에 들어. 신부 고개 갸우뚱. 자, 활짝.
그래, 하트가 딱 나오지. 그죠?
하나, 둘. 끝났으니까 I say 빵, you say 끝. 빵!
끝!